인터페이스 게임.
응.
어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롤 좀 덥긴 하네. 아래. 아래, 아래.
어려우네.
5대5 하면 우리가 이길 듯?
맞아, 맞아, 누가 깔았어?
<clears throat>
쉔이 깔았네. 잘 깔았다.
이게 큐선마야?
야, 안 당겨줘. 조심해라잉.
네.
큐선마네?
진실을 본 자는 다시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물총은 큐선마야.
얼음 덩어리를 물총이라 불러?
고드름 또는 물총이라 부르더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22초. 아, 너무 롤 자체를 협곡 자체 오랜만이라 손 좀
음.
주인공, 종도 없는 세상을
뜨겠습니다. 이렇게 보 하나 들어놓고
물도 좋아, 물도 좋아.
보여주겠다.
어,
뭐 먹어, 유산소?
팥빵 좀 먹었습니다. 약 먹느라고.
약 먹지 마세요, 좀.
저 약쟁이라서 먹어야 되거든요.
달콤한 해방이야.
바텀 리시하고 오는데.
제재 따위 박살내주마.
아, 전날에 술 마셔서 방구 냄새가 너무 지독하다. 방구 냄새에서 술 냄새나.
갈등은
라인 다들 할만한가요?
10 압살 중. 카서스 어딘지 한번 볼까? 칼날부리. 여기 있다, 카서스.
오케이.
카서스. 와, 벌써 3렙이야?
성, 악, 그게 대체 뭔데?
진짜 빠르네.
아, 좀 긴장했다.
여기 칼부.
어, 뒤집어졌네, 씨발.
칼부 카서스.
민가, 감옥.
아, 혐오 멈추세요.
카서스 레드 먹었다. 레드 먹었어.
얘 노플 했지.
얘 노플, 노플.
오케이.
난 무릎 꿇지 않아.
이 새끼 혼내주세요. 죽여!
나이스.
내 카스 바로 올 때 빠지는 게 좋아. 내가 볼 때 바로 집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인 안 박혀가지고. 아, 박히는구나. 어쩔 수 없다. 저 먹어야 돼. 카스 내 쪽에 똥 까도
죽어도 밀어야 되는 라인 있지.
깨 죽어라.
밀어줄걸 저거. 아이.
야, 이 새끼 텔 썼다.
카서스랑 2대2 싸움 봐도 괜찮을 듯. 스펠 다 있어서.
이거 집 가야겠는데? 뒤지겠는데, 이거.
어, 아!
아이고.
까비?
이어가라. 실수로 그들을 죽음으로 내몬 거요.
초반에 내가 킬 먹어도 괜찮긴 해. 용사까지만 킬 좀 먹을게.
이거 카사딘 텔 빠질 듯?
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정령이 돼.
오. 와, bottom! Bottom 지금 노일.
아.
이거 카정 들어가도 되겠는데?
아무리 높은 벽으로 가로막아도 뛰어넘어.
어, bottom 뭐야?
어?
손석구기 성공했냐고.
하라. 아니면 죽음뿐.
웬열?
나도 다이브 봐줄게. 와! 어, 이거 900원도 되겠네.
나 5렙 돼.
자, 너희가 만든 재물을 봐라.
집탐 좀. 아,
어우, 씨발, 존나 아파, 미친놈.
지배하려는 자에게 필요한 죽음.
논란의 여지가 없군.
이제 왕 따위는 없다.
어? 아, 하나 세다.
어?
카사딘한테 노킬 당하네.
6렙이네. 아, 안 될 것 같긴 한데. 가보긴 해. 대포 먹는데 그거 쓰면 안 되지. 아, 다리. 얘 노플. 나랑 풀 똑같아.
오케이.
얘도 노플. 카서스 위쪽이다.
형과 아우가, 아비와 아들이 칼을 겨누게 될 거다.
아, 존나 때려, 씨발, 적당히 해.
어, 이거 top 가볼까?
걔 세트 노플.
나에게
아까
가볼게.
조국이란 없지만
돌았으려나?
나랑 비슷하게 돌아.
여긴 왠지 마음에
나 궁 뺏을 수 있거든, 세트?
아, 나 50초 남았어.
나 아래쪽 갈 거야?
어.
카사딘도 위쪽 무빙, 카사딘 위쪽 무빙.
유용하게 써.
빨리 해야 된다.
어? 아, 이게 뒤져?
카사딘 미드? 카사딘 미드다. 안 갔다, 안 갔다.
오케이. 밀고 가야겠는데?
오, 씨야, 벌써 개명신이네. 이걸 못 당겨?
마력 척결관이 날 시험하려 들었던 때가 기억나는.
나 기력이 없다.
어, 카사딘 미야? 오케이.
야, 싸움할 때 콜 해라고.
어, 나 용 도와주러 갈게.
야, 카서스 위치 안 보이는데 위에 저
아래쪽, 아래쪽이야, 아래쪽이야. 카스.
아래쪽이야?
상대 블루 쪽. 지금은 안 보여.
그 차갑게 구는 소나기에서 권력을 없애주지.
저 너무 깊숙이 들어간 거 아닌가?
나 카사딘 간다. 어, 여기 카사딘 보이지?
쌀이.
적을 봤잖아. 언젠간 잘할 텐데.
아, 이런.
어, 한 판밖에 안 되네.
따라가!
아, 이제 피 많이 먹었다, 우리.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아, 사람한테 궁쓸 뻔했네. 존나 위험했다.
어, 궁 진짜 잘 썼다. 근데 내가 3명 뛰어가지고 싸움을 했어. 어.
그러니까, 아, 그 공각 잘 왔어.
근데 카르마를 못 살려가지고 좀 아쉽네.
뭐야, 나 왜 19개 21개밖에 못 먹었냐? 뭔 일 있었던 거야, 나?
이거 뭔 일 있었던 거야? 나보다 못 먹었네?
아, 맞다. 나 deny 당했구나. 초반에 즐겼다 10 deny 당했구나. 깜빡했네.
진정 대맛이
너 불러와봐.
어, 나 블루 안 먹어도 돼.
오케이.
이제 그 물총 뜨거든? 안 먹어도 돼.
초반에 용도 먹었고. 이거 망용, 화염용 같은데 다음 용은 너무 신경 쓰지 마.
오케이.
라서 안 챙기고 그냥 나머지 스택 쌓는 것도 괜찮을 거야.
감옥이 없었다면 진정한 자유도
top은 안 갈게. 그냥 전령 챙겨줄게.
어, 걔가 타고 있다.
카사딘 레드, 카서스인가? 레드 먹는 거 같거든? 미드 또 밀어줄게.
아, 죽는 거였어.
아, 씨발!
응? 왜?
여기다가 와드 박는 거를.
어?
어우, 쉣! 아, 카서 좀 이기다.
아이고, 아, 뭐하니?
양떼 없는 양치
아, 맛있게 먹네.
그래도 들어가네?
근데 bottom 존나 이기고 있는데? Bottom 18억 이기고 있는데, 뭐야?
나 실수했어.
와, 저 4stack이다. 카사디 궁 4stack. 유산소 궁 몇 초야?
내게 저지른 일보다
나 궁 13초.
아, 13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킬 먹고 하는 게 없네. 초반에 좀 해줬어야 돼.
응? 유산소 궁 on이네?
암흑 속에 5년을
한 번 봐줄 수 있삼?
어디, 어디?
미드?
11호?
사기당한 기분인데?
유산소 궁, 나 궁! 나 궁!
썼어, 썼어.
아야, 아야. 아, 11호 병신 새끼.
EDSG.
아유.
궁 한 번 남았어. 나이스.
아, 11호 개같은 병신 같은 새끼.
그대의 여정은
아, 나 씨발 없는데, 그거? 야, 저 존나 아파. 잠깐만, 씨발 뼈 맞아 죽어.
<laughs> 저걸 못 당기네, 블츠야.
내가 숨쉬는 계속된다.
아, 씨발, top 다 버렸네. 죽었네.
18.
대치도 괜찮았어. 너 집 보낼 동안 계속 대치해줄게.
카서스 17인가 줄걸?
대발을 위하여!
오.
아, 이 자유.
안 되지.
어.
받을 수 없는데.
카사딘 노플이야. 그리고 나랑 똑같아, 카사딘. 아니다, 나보다 먼저 돈다.
오케이.
아까 내가 그냥 플 안 쓰고 잡아가지고.
야, 카사딘 쎄, 저거.
응, 쎄, 쎄, 쎄.
자, 다시. 감옥 밖의 세상은 참으로
바텀이 너무 잘해주는데? <laughs> 바텀이 좋아요. 저는 이미 벨트 냈어요.
<laughs>
응? 어, 나이스 텔. 어, 못 가주는데.
어, 좋아. 아, 근데,
까비.
왕이 머리를 조아릴
그 옆으로 빼봐. 용 쪽으로 빼봐.
어, 구출하러 갈게.
세트 오면 안 되지. 야,
용만 지킬까? 유산소 이제 top 가면, 어, 여기 핑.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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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산소.
그래서 용 치면 한타하면 돼.
유산소 집까지 말지? 아, R? 중인데?
용 쳤다.
어, 내가 먼저 들어갈까?
야, 나 리신한테 못한다. 리신한테 못한다.
어.
시야 지워봐.
야, 신, 노일?
야, 진 뒤에 있다. 야, 진 뒤에 있다. 진 봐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확인.
진 뒤에 있다.
아, 씨발, 아, 필요 없는데?
아유, 까비.
11 막아줘야 돼.
야, 11을 왜 왔어?
야, 그냥 맞지? 맞지? 그냥 궁 맞고 빠지지.
어, 쟤 W 없어. 어, 있네?
도발 도냐?
와!
아니, 그러니까 아까 말했다시피 용 저거 중요한 건 아니야. 다음 용 화염 이걸 내가 보고 예상한 거여가지고 저거 나머지 세 개 다 치면 돼.
어, 이걸 예상했어. 오케이.
근데 지금 bottom이 아무리 유리해도 위에가 주도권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돌볼 시간 따윈 늘 움직여야 해.
음.
제가 이 KDA는 bottom을 잘해줘가지고 그나마 채운 거라. 한타 보면은 모를 듯.
와, 카사딘이랑 나랑 KD 똑같아.
아, 씨발, 어우, 너무 아파.
뭐 봐.
아니 근데 상대 잘 큰 게 AP니까 마저 위주로 둘러 될 것 같아.
반란의 씨앗이 뿌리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세트를, 그걸, 일단 방어로 하나 올려야지.
아, 그럼 내가 bottom 내려갈게. 여기, 위계. 바이게.
고귀한 혈통의 더
사이드에서 사고 터질 것 같은데.
진 노일이었어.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나?
세트 내려간다, 세트 내려간다, 세트 내려간다.
어, 쟤 키 잘 쳐먹고 던지냐?
그리고 좀 너무 공격적이다.
잠깐 빌리는 거야.
어, 이거 갈까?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너도
나이스, 잘 빠졌다.
나이스. 제 공도 못 썼죠? 아, W도 못 썼죠?
반응도 못했어.
내 도발에 아무것도 못했죠.
Good, good.
오, 여기까지. 어, 끌리지 마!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 나이스.
아니면 더 들어오면 더?
어? Good 성어.
궁 아깝다. 그냥 넣어줄걸.
어, 아니야, 아니야.
급해가지고.
못 죽일 뻔했어, 진짜.
풀 위치 그것도 생각 안 되고 있어가지고. 나 가인 갈게, 그냥.
어, good, good.
그냥 이거 변수 없애고 그냥 아예 가인 가서 내가 앞에서 맞으면서 한타하면 될 것 같아.
멈춰라! 폐허 속에서 진정한 질서가
어.
어, 카사딘?
미드 이거 그냥 압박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그냥 미드 뒤에
사이트 미야.
카사딘 안 보이거든?
카서스 미드? 아, 내가 미드 밀게 그냥 뒤 봐주는 거야. 안 싸울 거야, 우리. 카서스 미드 쪽.
오케이.
카사딘만 안 보여.
편하게 밀게.
나 전령 칠게, 그러면.
아, 그럼 난 올라감.
Bottom 다 밀어도 될 것 같아. 전령 쪽 보고. 아, 카사딘.
용쪽까지 봐줄게.
아, 50원에 잡고 그냥 숨 안 쓰고 가가지고.
어, 11호.
돼지와 양의
카사딘 아래. 점프 뛰는 중. 진도 간다.
오, 쉣.
피관을 미쳤지. 835. 혼자만 내가 계속 봐주면 될 것 같아. 지금 얘네들 봐주면은 그냥 그 값을 해가지고 둘 다.
용막으로 갈까? 여기 핑와.
와, 미쳤다. 방금 매드무비 찍었다.
인정. 어, 용, 용. 어, 아니, 아니.
뭐야, 나 못 봤어.
카서스 내가 봐줄게.
진짜 매드무비 찍었다, 방금 진짜.
어, 잘했어, 잘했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근데 이게 끌리면 안 돼. 어, 이거 싸움한다, 싸울만하다.
내 공 쓸게. 너, 나, 나, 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와, 스팸 징글벙글. <laughs> 용칠게.
오케이.
무리 노노.
가는 중.
응, 이제 다 태어나는 사람 근데 나도 오스마다. 빨리 쳐줘야 돼.
어, 뭐야?
하늘이 노플이고. 화일명이 우리가 더 뭐라 해야 되지? 시너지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좋아서.
어, 또 좋은 것 같아. 어, 정말 느낌 있는데?
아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라인이 잘 커가지고.
유산소
레드불 챙기세요.
궁 쏜다. 어이성 나이승.
진 노플이야, 진 노플이야.
응.
진 노플이야, 진 노플이야.
불츠 풀 생겼겠다.
진 나랑 풀 같아.
아, 오케이.
어우, 쉣, 돈 많노, 저 새끼.
어, 카사딘.
무조건 난 진만 볼 거야. 나도 질템 가서 그냥 방템만 둘러가지고 아예 진만 보게.
카사딘 top?
카서스도 나 보면 도망가던데.
응응. 카서스 여기 있다.
저 템 보고 안 도망가면 이상한데.
나 위치 살짝 위험함?
개오범 뜨는 거 아니야? 됐다.
음.
어어.
어, 여기 지나갔다. 아,
이거 거기 미드 갔다, 미드 갔다, 미드 갔다. 아래로 빼야 돼, 아래로 빼야 돼.
어두워서 안 보였어.
아, bottom 계속 봐줄게. 블루 저거 시간 돌리는 거 아까우면은 아무나 먹어.
예. 어, 여기 카서스. 넘어갈까? 어, 뭐야, 이 새끼.
야, 카사린 가고 있어.
아, 아!
잠깐만. 아, 진짜 줄라 했는데.
W가 안 먹었다. 뭐야, 이 새끼.
야, 이쪽 안에 또 들어가지 않나?
아래, 어, 아래로 가자, 아래로 가보자.
하위.
나이스 형, 아, 나이스, 그게 돈이야. 한번.
와, 카르마. 카르마가 모조리 있어.
든든하네.
우리 원딜 브론즈 아닌데? 엄청 잘하는데?
어, 씨발. 너무,
잘해.
와.
와우.
빠방아. 어, 뒤에 세트, 뒤텔 탔다.
바로 반품 때려버리노. 와.
또 돌자.
서렌 나오겠는데?
어?
아, 패시브 돌리려고.
형과 아우가, 아비와 아들이.
Bottom 쪽 돌아오고.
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 여긴 왠지
전력각게 오진다.
아, 정신 못 차리지.
오우, 쉣.
아! 누굴 던지는 건 누.
아!
Bottom 쪽 와봐. Top mid 어차피 다 억제기까지 일어나서. 그냥 다 보면 다 와.
11일 짱 세다.
미니언 치면 나 들어간다. 아이고. Q 꺾이는 것 봐. 끝낼까 봐봐. 피 관리하면서.
오케이.
아니면, 텔,
어, 안 돼! 돈이야! 없냐?
으악!
야,
GG.
11일 짱 세다. 와!
<laughs>
비싼 봐.
어, 느낌 있어?
야, 씨발, 뭐야? 왜 이리 잘해? 맞춰 미친 새끼인가 봐.
Bottom이 너무 잘해.
그니까.
하지만 저는